KF-21 전투기 36차 비행 성공 19조 원 수출 전망 밝아. KF-21 탑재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국방과학연구소 주도로 국산화하기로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KF-21에 탑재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천룡으로 확정됐으며 FA-50 업그레이드 사업도 탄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KF-21에 탑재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 확정과 이나비 효과로 FA-50 블록 20 업그레이드에 주는 영향도 그리고 UAE의 FA-50과 KF-21 수출 가능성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국산화 개발 확정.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에 장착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 국산 기술로 개발됩니다. 국방부와 방위사업청 등은 25일 제142회 방위산업추진위원회를 열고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 2차 사업체계 개발 기본계획을 의결했습니다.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 2차 사업은 현재 개발 중인 KF-21에 장착해 원거리 표적을 정밀 타격하기 위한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을 확보하는 사업입니다. 이에 따라 국방과학연구소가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 체계 개발을 맡게 되었습니다. 국방부는 연구개발 주관기관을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업체로 전환하는 것을 검토했지만 사업 여건, 비용, 전력화 시기 등 과 KF-21 장거리 공대지 타격 능력 적기 확보 필요성을 고려해 전환 계획을 접었습니다. 연구개발 기간은 2028년까지이며 총 사업비는 약 2,300억 원입니다. 그동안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사업은 국방과학연구소와 LIG 넥스원이 개발 중인 한국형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천룡과 타우러스와 합작을 통해 만들어야 한다는 의견이 팽팽히 맞서 국내 독자 개발이 불투명했었습니다. 만약 타우러스 개발사와 기술 제휴로 생산한 유럽산 미사일을 채택하여 장착한다면 KF-21을 수출 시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게 현실입니다. 독일은 인권 문제 등을 내세워 자신의 입맛에 맞게 수출 제재를 하기도 합니다. 이 유럽 방산업체는 더 이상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해외 판매가 어려워 한국 공군이 채택하지 않으면 생산라인 유지에도 어려움이 커지는 탓에 매우 공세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여기에 FA-50에 탑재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에 일부 터키제 SOM을 들여와야 한다는 의견이 있지만 이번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국산화 결정으로 천룡으로 통합 운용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에 현재 개발 중인 FA-50 블록 20 업그레이드 개발 사업도 탄력을 받을 것이라 보입니다.
FA-50 미국제 AESA 레이더 장착 및 4.5톤 무장 업그레이드 진행 중. 현재 FA-50은 수출용으로 산자부와 KAI가 각각 50%씩 투자해 수출형 블록 24양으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KAI는 미국에서 1대의 AESA 레이더를 들여와 현재 통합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off the record 사항을 밝혔습니다. 미국산 AESA 레이더를 장착할 수 있는 것은 노스롭 그루먼과 레이시온의 레이더 두 종류가 있는데 미군 전투기들이 대부분 노스롭 그루먼의 AESA 레이더를 사용하고 있고 미국 전술입문기 사업을 감안한다면 노스롭 그루먼의 소형 AESA 레이더 장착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는 향후 레이더에 대한 소프트웨어 통합 문제, 유지 보수 문제, 구매 가격을 고려한다면 미군에서 주력으로 사용하는 레이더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미국산 AESA 레이더를 통합 중이기 때문에 암남 통합 문제는 쉽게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산자부에서 한 가지 수출 프로그램 사업에 대해 최대 100억 원 지원이 가능합니다. 레이더 통합 및 BVR 능력 부여의 세부 사업으로 나누어 사업을 진행함으로써 사업을 키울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좀 더 많은 개발 지원 비용을 받을 수 있었을 겁니다. KAI 도 50%를 투자해야 하는데 최근 FA-52 BVR 능력 요구사항이 기본이 되기 때문에 KAI 도 FA-50 블록 20 업그레이드 사업에 과감한 투자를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18일 UAE 국방장관이 KAI를 방문했고 FA-50, KF-21, LAH 도입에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UAE의 FA-50 수출 시 한국형 장공지 미사일은 수출 패키지가 될 것입니다. FA-50의 무장 능력 향상과 채공시간 증대 방안. FA-50 성능량의 핵심 중 하나는 300갤런 연료통 장착을 통한 비행시간 증가입니다. KAI는 중앙에 300갤런 외부 연료탱크 장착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300갤런 외부 연료탱크를 중앙에 장착 시 외부 연료탱크 뒷부분이 이착륙 시 간섭을 받아 이 부분을 개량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공군은 FA-50 양날개에 300갤런 외부 연료탱크 2개를 장착하는 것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보유 중인 수백 개의 300갤런 외부 연료탱크를 그대로 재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FA-50 양날개의 두 발의 한국형 타우러스 2인 천룡 장착을 위해서는 약 1.2톤의 중량을 견딜 수 있어야 하는데 이는 300갤런 연료탱크 장착 무게와 비슷합니다. 즉 천룡 미사일 장착을 위해서 FA-50 날개 허용 중량을 늘려야 하고 이를 활용해 300갤런 외부 연료탱크 장착을 하면 비용도 추가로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FA-50은 최대 4.5톤의 무장이 가능하도록 날개 깃골 설계를 했으며 현재는 3.5톤으로 무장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최대 이륙 중량을 제대로 활용 못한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날개 허용 하중을 늘림으로써 무장 능력도 대폭 향상될 수 있을 것입니다. 국산 공대지 미사일의 나비 효과가 FA-50에게도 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UAE KF-21에도 관심 표명. 현재 UAE는 F-16 전투기 대체로 F-35 도입을 추진했으나 라팔 80기 도입을 결정함으로써 사실상 F-35 전투기 도입을 포기했습니다. UAE는 Su-75 체크메이트 개발비를 대고 있다는 루머가 있을 정도로 체크메이트 개발에 직간접적 개입되었다고 평가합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 전투기 구매는 러시아 제재의 위반이나 미국의 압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대체하기 위해 KF-21에 관심을 표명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UAE는 자국산 전투기를 만들려고 노력 중에 있으며 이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이 FA-50과 KF-21입니다. UAE가 KF-21 전투기에 관심을 보인다고 KF-21 전투기 구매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UAE의 무기 구매 패턴을 보면 개발이 완료된 것을 기반으로 최신 사양으로 업그레이드를 통해 최신 성능의 무기 체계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KF-21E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이 된다면 블록 2 개발 완료 이후 평가를 통해 블록 3 개발 혹은 블록 2 고도화 진행 후 도입 추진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UAE가 도입을 하면 개발비까지 포함한 넉넉한 예산으로 구매를 해주기 때문에 UAE의 FA-50이나 KF-21 수출은 이 기체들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입니다. 세 줄 요약. 1. KF-21에 장착될 장공지 미사일 개발에 대해 국산 개발을 확정했다. 2. FA-50에 미국산 AESA 레이더가 장착되고 있으며 무장능력 확대 사업을 통해 양날개의 300갤런 외부 연료탱크와 국산 장공지 미사일 장착도 가능해질 것이다. 3. UAE가 FA-50과 KF-21을 구매하게 된다면 이 기체들은 또 한 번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것이다.